노스입니다. 3월 3일 증시 마감 시황 및 향후 대응 방안 시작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보시겠습니다. 금일 외인은 코스피 1335억 매수하였고 코스닥은 531억 매도 대응하였습니다. 기관은 2600억 코스피 매수하였고 코스닥도 약간 매수해주는 흐름이었습니다. 선물도 1000억 정도 매수하였네요. 어제는 메이저 수급이 코스닥에 조금 몰리더니 오늘은 코스피 위주로 이렇게 매수한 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개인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외인 기관과는 완전히 반대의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금일 차트 장중 흐름입니다. 시가 부근에서 저점을 확인한 후 저점을 높여가다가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금일 파란색 실선인 외인 수급 차트인데요. 외인 수급 같은 경우에도 장 마감으로 갈수록 이렇게 개선되어지는 모습 보였고요. 개인의 수급은 오히려 반대되는 흐름 보인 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빨간색 실선이 개인입니다. 자, 코스닥 장중 차트 흐름인데요. 자, 시가 출발해서 장 초반에 이렇게 저점을 확인한 후에 그다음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흐르다가 장 마감 시에 이렇게 고가 부근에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파란색 실선인 외인 수급 차트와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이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는 1.61% 큰 상승으로 마감하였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88% 급등하는 흐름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보시겠습니다. 시간의 미선물을 보시면 이렇게 강보합세, S&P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세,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세 보이는 경향인데요. 자, 금일 아시아 주요국 증시도 보시면 자, 엇갈리는 흐름 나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일 아시아 증시나 미국 선물에 비해서 한국 증시, 국내 증시가 유독 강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1200원대를 여전히 상회하면서 금일은 약간 하락하는 흐름 보였습니다. 주가는 WTI 기준 110불을 훌쩍 돌파해주는 모습 보였죠. 자, 3월 3일 수급 관심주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잡힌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국전력 등등등. 자, 국내 대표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수급 관심주 꼽힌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특징적인 부분들은 러시아가 MSCI 신흥국 지수에서 편출이 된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자금이 MSCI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 다른 신흥국 나라들, 그러니까 한국 같은 그런 나라들 주식 자금으로 들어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게 되겠죠. 그런 자금들의 매수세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최근 투자에 조금은 고려하면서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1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우리나라 대표 IT 대형주 두 종목이 수급 관심주로 1, 2위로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전력, 그 다음에 HMM, HMM은 조선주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 다음에 포스코. 자, 포스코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포스코가 지주사 전환을 선언을 했는데 포스코 같은 경우에 차트적으로도 그렇고 이제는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도 조만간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공략주 영상에서 포스코 관심 갖고 보시고요. 현대차 금일 공략주 영상으로 올려드린 바가 있습니다. LG이노텍, 그 다음에 LG전자, 팬오션, 한전기술 등등 금일 수급 관심주로는 우리나라 대표 대형주들 위주로 이렇게 잡힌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대응이 더 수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장이 이렇게 주구장창 하락을 하다가 반등세가 나오거나 상승세로 돌아가게 되면 대표 대형주 또는 대표 성장주 위주로 먼저 장이 먼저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굳이 막 이상한 잡주 찾아가지고 뭐 내가 뭐 발굴한 종목이다 이러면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장이 내리면 어차피 같이 내리고 대표주들은 오히려 장이 조정받을 때는 좋은 종목, 우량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덜 조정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잡주나 소형주 같은 경우엔 장이 조정을 받으면 더 많이 조정을 받습니다. 지수가 1% 빠지면 막 3%, 5%씩 주가 조정을 받죠. 그러한 부분도 있고 또한 장이 반등이 나오면 대표주 위주로 시장이 먼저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최근에도 네이버니, 카카오니, 에코프로 BM이니, 뭐 펄어비스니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뭐 현대차니. 자, 업종별 수급흐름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인 기관 이렇게 매수를 해주었고요. 기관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 골고루 매수세가 나온 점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이렇게 매수가 들어왔고요. 2,600억을 매수했는데 2,400억이 대형주죠. 자, 의약품, 전기전자 1,650억 이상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건설업, 그 다음에 운수창고, 그 다음에 제조업 위주로 매수세가 들어온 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인 1335억 매수해 주었고 대형주 위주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전기전자, 운수창고, 그리고 제조업 위주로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시겠습니다. 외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 대응했는데요. 금투, 투신, 연기금 골고루 매수세가 들어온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3호의 매도세로 인해서 기관의 매수폭은 이렇게 확 줄었네요. 자, 기관 같은 경우에는 유통, 그 다음에 IT 하드웨어, 그리고 반도체 위주로 매수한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인 같은 경우에는 제조, 그 다음에 제약 위주로 매수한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이렇게 자, 바닥을 확인해 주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금일 드디어 21선 위로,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로 이렇게 머리를 들이밀어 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부정적인 모습이라고는 할 수 없겠죠, 당연히. 자, 여기서 추세를 완전히 돌리는지는 요 위에 있는 자, 볼린저 밴드 상단선 부근 그리고 35일선 부근 요 저항 부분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세로 조금은 돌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시장이 돈다 이렇게 빠른 판단을 하기에는 국내외 여건상 무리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래도 한국 증시가 전일부터 상대적인 강세를 더 보이는 이유는 수출 서프라이즈와 무역수지 흑자 전환, 그리고 GDP 사상 최고치 달성 등 긍정적인 소식과 더불어서 MSCI 신흥국 지수에서 러시아가 편출된다는 소식이 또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 등 MSCI 신흥 지수 내 다른 편입 국가들의 기계적인 패시브 수급 유입이 가능해집니다. 아무래도 대형주 위주로 금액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국내 증시가 금일에도 글로벌 증시에 비해 상대적인 강세를 보인 점이 되겠습니다. 밤새 미 증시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일부 미쳤는데요. 걱정하던 파월 의장의 하원 연설에서는 파월은 이달 중 금리 인상에 나설 것임을 거듭 강조했지만 그러나 50bp 금리 인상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언하면서 시장에 안도감을 줬죠. 파월 의장은 25bp 인상이라는 구체적인 인상폭까지 언급하면서 일각에서 제기되어온 빅 스텝, 즉 과감한 긴축이 아닌 신중한 긴축 방침을 확인시켜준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서는 파월은 게임 체인저라고 표현하면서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또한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 러시아 우크라이나 교전도 지속되고 있고 러시아는 연일 공개적으로 핵전쟁 언급하는 모습 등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알자지라 방송과 인터뷰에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파멸적인 핵전쟁이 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유가도 또 폭등해서 WTI 기준 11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럼에도 증시가 오른 점은 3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2차 회담이 예정되어 있고 서방 국가들의 사태 해결 의지가 높아서 현 시점에서 상황이 추가적으로 악화될 가능성은 낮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전쟁으로 인해 미국이 받는 타격은 그리 크지 않다는 뉴스들도 나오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이 미 증시와 국내 증시 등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 시점 우린 당연히 아직은 방어적인 자세가 더 좋겠죠. 오늘 올랐다고 일일비할 시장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기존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일부 트레이딩 대응해야 하는 시장입니다. 물론 정석 투자로 장기로 보는 비중도 당연히 항상 가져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야지 상승장이 올 경우에 소외되지가 않습니다. 상승장에서는 괜한 단타보다는 그냥 꾸준히 들고 가는 전략이 더 현명합니다. 다만 지금으로서는 일부 현금은 단기 대응하면서 급락 시 매수, 반등 시 매도하는 등의 트레이딩도 병행해야 하는 시장이라는 판단입니다. 자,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놓으면 돈 되는 채널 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